화창한 가을날 당신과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즐겁고 깊은 순간을 함께 할 수 있어 더 많이 행복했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든든하게 위로로 곁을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그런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어 더없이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함께하는 미래를 생각하면 따뜻하고 행복할 날들이 먼저 떠오르겠지만 앞으로의 저희 삶에 좋은 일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도 합니다. 어려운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지금까지 보낸 시간처럼 손을 꼭 잡고 서로를 신뢰하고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 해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1년 5월 9일 신랑 한강,
신부 김진슬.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를 많이 나누라는 것이 그 첫 번째 당부란다. 30여 년의 긴 세월 동안 각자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두 사람의 생각이 항상 같을 수는 없을 것이니 이견이 있더라도 나와 다를 뿐 틀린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서로 조금씩만 배려한다면 가정의 화평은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부끄럽지만 용기 내어 고백하자면 33년 결혼 생활을 한 나도 내 생각과 다르면 먼저 틀렸다고 우기다가 곧잘 핀잔을 듣는다만, 그래서 하는 부탁이기도 하니 꼭 기억해 주기 바란다. 다음으로 서로를 향한 무한한 신뢰를 당부한다. 각자가 가지고 있던 꿈이 꽃으로 피어나 튼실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5월의 햇살처럼 따스한 응원을 보내며 기다려주는 신뢰 말이다.
살다 보면 맑은 날도 많겠지만 흐린 날, 우중충한 날, 소낙비가 내리는 날까지 이런저런 크고 작은 고비가 찾아오기도 한단다. 그럴수록 흔들림 없는 신뢰를 바탕으로 기댈 수 있는 어깨를 기꺼이 내어주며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어야 한다. 그렇게 슬기롭게 잘 보낸 순간순간이 모이고 그런 하루하루가 쌓여 인생이 되는 것이니 부디 화목하고 다복한 가정 예쁘게 잘 꾸리길 거듭 당부한다.
성혼 선언문. 신랑 한강군과 신부 김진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시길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래 주례 없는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1년 5월 9일 사회자 유영훈.